권력 초창기에 아니면 캠프 때 김건희를 관리해야 됩니다.
음. 음.
그런 얘기를 몇 명이 했다가 꺼져.
예.
<laughs> 얼씬도 하지 마. 막 격노해가지고 그다음부터 입을 다 다물었다라는 거잖아요.
아, 당시 후보자가 후보가 윤석열 후보가 당선인도 그랬고.
후보자가 그렇고 당선인도 그랬고 대통령 시절에도 그랬고.
<laughs> 그러니까 금기어 한결같이.
네, 대통령 시절, 예, 대통령 시절에는 그 검찰 선배들이 한번 찾아가서 김건희 씨와 관련해서 좀 여러 가지로 좀 흉흉한 소문 들리니까 조심시켜야 된다.
예.
제이부속실 만들고 특별감찰관 해가지고 좀 다른 짓 못하게 해야 된다.
음.
그랬더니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이 딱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창가를 딱 창문 밖을 보면서 한참 생각하다가 갑자기 그 선배들을 보면서 제가 그 말은 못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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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이랬다라는 거예요.
<laughs> 아, 그 자기 본인의 부인에게 그런 말, 저는 그런 말 할 처지가 아닙니다.
예, 저는 이제 그런 말을 못한다. 예.
그런 얘기 했었던 것 같아요.
그렇게 보면은 결국에는 김건희 씨가 저렇게 그냥 여러 가지 해괴망측한 일을 저지른 거 다 윤석열 전 대통령 본인의 업보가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자.